차량의 표면, 페인트 구성이라든지 점차 혁신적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카케어에 해당되는 기술적인 부분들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.
아마추어지만 프로로 바뀌어가는 과정, 어려움을 함께 해소를 하고 점장님께서 기뻐하실 때 힘이 됩니다.
카앤피플 교육팀은 발전하는 카케어 시장을 앞서 연구하고 있습니다. 수많은 교육을 거치며 더욱 체계화되고 전문화된 교육 시스템을 카앤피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험보다 위대한 교육은 없다. 우리가 함께하면 역사가 되니까.